네, 여러분 탈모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바로 1000만이라고 합니다. 성별, 나이 상관없이 최근 20, 30대 젊은 층에서도요, 탈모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인들의 두피는 사막화돼 있다고 해요. 항상 식지 않고 뜨거운 건데요. 지금 두피 한번 만져보세요. 네. 혹시 뜨겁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탈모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아주 솔깃할 만한 샴푸와 에센스 제품 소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탈모는요, 유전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나 과도한 음주와 흡연, 또 무리한 다이어트, 스트레스 같은 것들 때문에도 이렇게 탈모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원인이 스트레스입니다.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근육이 경직되고 굳으면서 이 혈류 장애가 생기고요. 그 영향으로 모발이 가늘어지고 탈모가 진행되는데요. 이때 탈모를 예방하려면 스트레스를 먼저 완화시켜주면서 모발의 필수 영양을 공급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헤어조이 제품에 모발을 건강하게 해주는 필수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시죠? 이 삼에 들어있는 수십 종류의 사포닌 중에서도요, RB1만이 이 스트레스를 진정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헤어조이 샴푸에 고가의 6년근 홍삼과 10년근 산양삼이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이유 때문인데요. 이 헤어조이 제품만이 현대인들의 탈모 중 80%를 차지하는 이 스트레스성 탈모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요, GMP에서 인증받은 어성초라든지 백수오, 솔잎 같은 24가지 한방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탈모 억제라든지 모낭세포와 발모를 촉진하는 고가의 펩타이드, 그리고 콜라겐을 만들고 모발 성장을 도와주는 식이유황인 MSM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 그 어떠한 인공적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팜이나 코코넛 같은 100% 자연유래 계면활성제를 사용했고요. EWG 그린 등급의 천연 방부제, 그리고 천연향과 각종 유해 성분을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렇게 좋은 성분으로 탈모를 그저 중단시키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요. 상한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고 닫혀있던 모공을 열어줘서 새로운 모발이 솟아나오게 합니다. 한마디로 두피가 마시는 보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헤어조이 샴푸는 미국 FDA의 의약품으로 등록됐고요. 두피에 영양을 충분히 주는 제품입니다. 이 에센스를 두피에 뿌리면 진피층에 있는 이 모세혈관을 타고요. 이렇게 모세혈관을 타고 온몸을 1분에 한 바퀴를 돌면서 이 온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특수한 제조 방법이 필요한 건데요.
이 헤어조이만의 황금 레시피로 만들어진 한방 성분이 이 모세혈관으로 바로바로 흡수될 수 있도록 입자를 작게 나누어 했고요. 이 덕분에 두피에 뿌린 에센스가 신속하게 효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만큼 효과가 확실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샴푸 사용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샴푸를 연속해서 두 번을 사용해야 합니다. 먼저 애벌 단계에서는 모발과 두피의 기름때를 제거하고요. 본 샴푸 때는 머리에 거품을 충분히 낸 다음에 5분 동안 방치한 후에 씻어냅니다. 이 5분 동안 방치하는 시간 꼭 지켜주셔야 하고요. 이 샴푸 후에 모발과 두피를 잘 말린 후에 이제는 에센스를 뿌리고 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톡톡톡 가볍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도 지금 이제 한 달째 써봤거든요. 이제 그전에는 머리 한번 감게 되면 머리카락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괜히 머리를 매일 감지 않고 이틀에 한 번 정도 감기도 했는데 이제는 전혀 이제 그런 고민 없이 매일매일 머리 감는 게 즐겁고요. 정말 행복하게 머리를 감고 있습니다. 정말 머리카락이 안 빠지니까 이제 탈모가 시작된 분, 또 이미 탈모 진행이 오래되신 분뿐만 아니라요. 건성, 지성, 민감성 그 어떤 두피 상태에서도 탈모 예방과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피 불균형을 바로잡아서 정상적인 헤어 사이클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2주 동안 사용하게 되면요. 샴푸를 쓴 지 보름이 되면 탈모가 현저하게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요. 이제 한 달 정도가 됐을 때 모발이 굵어지면서 힘이 생깁니다. 이때부터 이제 볼륨감이 살기 시작하는 거고요. 이제 한 45일 정도 됐을 때 두피가 점점 깨끗해지면서 비듬 있으셨던 분들, 또 가려우셨던 분들, 또 피지가 많아서 오후에는 항상 이제 기름이 지셨던 분들 현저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2달 정도 됐을 때는 가장 나중에 빠진 곳부터 새로운 모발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이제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사용을 하시게 되면 탈모가 시작된 지 5년 이내의 경우에는 이제 90% 회복이 됩니다. 성분도 정말 안전하기 때문에 3살 이상 어린이부터 쓸 수 있는데요. 500ml 대용량이기 때문에 또 온 가족이 함께 쓰기도 좋습니다. 또 잦은 염색과 파마 때문에 항상 두피가 가렵고 불편하셨던 분들 이 헤어조이 샴푸 한번 써보세요. 한 번만 사용해도 머릿속이 정말 시원하고요. 모발이 탄력 있으면서 또 풍성해지고 스타일 내기도 쉬우니까 남성분들, 여성분들 할 것 없이 바쁜 아침, 출근 시간까지 단축해드립니다.